이 나머지 나눗셈 정리의 활용은 차수를 낮추는 겁니다. 이 주어진 식의 차수를 낮춰주는 건데 이거를 Q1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는 거죠. 그러니까 x 25제곱 x 7제곱 플러스 1에 4제곱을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 몫이 이렇게 나올 거고 나머지가 나올 거예요. 이 나머지는 1차 이하가 되겠죠. 그럼 이게 0이 되는 값을 구해서 이 차수를 1차 이하가 되도록 만들어내는 겁니다. X제곱, 이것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0이 되는 x의 값은 양변에 x 플러스 1을 곱하시면, x 플러스 1을 곱하시면 이건 0이 되겠죠. 그래도 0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x세제곱은 마이너스 1이다. 그럼 x6제곱이 1이 되는 거죠, 지금. 그러면 이게 0이 되는 값을 대입을 하게 되면 x6제곱이 1이기 때문에 이거는 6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1이니까 x가 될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2x가 나오겠죠. 플러스 1. 이거의 4차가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x 플러스 1의 4제곱이 되겠네요. 그러면 이게 지금 0이 되는 값을 계산하는 거죠, 지금. 그러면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마이너스 x제곱과 똑같은 거죠. 마이너스 x제곱과 똑같은 거죠, 지금. 거기에 4제곱이기 때문에 여기는 플러스가 되고 여기는 플러스가 되고 x8제곱이 되겠죠. x8제곱은 x6제곱이 1이니까 x제곱과 똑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걸 1차까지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럼 x제곱이라는 친구는 이거니까 x제곱은 x-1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x-1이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x-1이다 라고 들어가시면 되겠어요. 여기에서 또 이제 이것을 q2x로 나눈 거죠. 그러면 x25제곱 마이너스 2x 7제곱 플러스 1의 4제곱을 x 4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가 있을 텐데 이 나머지는 3차 이하가 되겠죠. 이거는. 그러면 이 차수를 이 식을 3차 이하의 식으로 만들어라 이 말이 되겠어요. 그러면 이게 0이 되는 값은 x 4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1인데 는 0인데 양변에 여기는 x제곱 마이너스 1을 곱하면 되겠네요. 그래도 0이죠. 만약에 6제곱 마이너스 1이 0이 되겠죠. 이제 이거는. 그래서 x 6제곱이 1이 되는 거죠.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러면 x 6제곱이 1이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나누면 이건 x가 남고 마이너스 2x가 남고 플러스 1이 남겠죠. 여기에 4제곱이 나오겠네요. 그럼 이것도 정리를 하게 되면 여기는 마이너스 x가 나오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x 플러스 1의 4제곱이 이렇게 나오겠어요. 그러면 이것을 전개했을 때 여기는 이게 이제 0이 되는 거니까 이걸 전개하게 되면 여기는 먼저 제곱을 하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에 또 제곱이 되는 거죠. 이제 제곱의 제곱이니까 또 이걸 또 제곱하게 되면 x 4제곱 플러스 4x 제곱 플러스 1에 이거 곱해서 두 배니까 마이너스 4x 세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4x 플러스 2x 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x 4제곱에 여기는 마이너스 4x 세제곱 나왔고 그 다음에 플러스 4x 제곱 나왔고 6x 제곱이죠. 이건 6x 제곱, 6x 제곱 나왔고 마이너스 4x 플러스 1 이렇게 나왔네요. 그럼 이건 3차 이하까지 다운시키는 거니까 x 4제곱이 이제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1을 여기다 다 대입을 하고 정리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4x 세제곱이 나오고 6x제곱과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플러스 5x제곱이 나오겠고 여기는 플러스 1 지워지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4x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나머지는 마이너스 4x 세제곱 플러스 5x제곱 마이너스 4x 이게 이제 이거의 나머지가 되겠습니다.